진짜 하루 종일 말 걸어 사람들이.
아, 여기 다 친구라 그래. 왜? 나한테? 아, 이렇게. 어, 어디, 어디, 저 어떻게 하면 되지? 아, 네.
어, 지금 아침 먹고 이동을 했는데 피라미드랑 스핑크스는 그냥 보면 너무 무지하니까 오늘 하루는 가이드랑 같이 하는 투어가 될 거예요.
티켓이에요. 학생증이 있으면 어, 반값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laughs> 엄청 크.
여기 직접 오니까 진짜 커서 한 카메라에 안 담겨요.
와, 진짜 크다. 이렇게 떨어진 거는 지진 때문에 이렇게 지금 무너져 내렸다고 하네요.
남편 점프 사진 찍어.
하나, 둘, 셋.
<laughs> 엄청 잘 찍어.
우와, 진짜 안 샀네. 아니, 봐봐.
우와, 지금 <laughs> 진짜 안 좋네.
여기 이렇게 돌리면
아,
잉?
알리바바.
아,
알리바바.
느낌 나?
미스터 모하메드 씨 오셨습니다.
미스터 모하메, 미스터 모하메,
<laughs> 팔을, 팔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미, 미스터 모하메드 이렇게.
어?
미스터 모하메.
<laughs> 모하메드 씨가 들으면 기분 나빠.
아, 죄송합니다.
<laughs>
비하 아닙니다.
짠! 저게 뭐야?
짠. 저게 제일 오래된 피라미드예요. 저 피라미드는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세모가 아니라 계단식으로.
왜?
왜 계단식이냐면은 어, 죽으면 저 계단을 밟고 하늘 위로 올라간다 라는 뜻으로 저렇게 계단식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어, 어, 잘하는데?
미스터 모하메.
<laughs> 그렇게 하다가 모하메드 씨가 기분 나쁜다니까?
아, 죄송합니다. 모하메드 기분 나쁩니다. 이 사이로 들어가나 봐요.
우리 지금 스핑크스 보러 갑시다.
네. 아, 진짜 코가 없네. 스핑크스의 코가 없는 이유가 프랑스인이 코를 잘랐대요. 프랑스에서 이집트를 식민지로 뒀을 때, 맞죠? 프랑스에서 이집트를 식민지로 뒀을 때 아, 코가 아쉽네.
아쉽죠? 그런데 꼭 없어서 꼭 사진 잘 나와. 괜찮아.
스핑크스에서는 사람들이 재밌는 사진을 많이 찍어요.
입술. 자, 안아줘봐요.
안아주래.
입술. 자, 이렇게 입술 해봐. 하나, 입술. 그 다음 안아주는 거. 얼마나 잘하는지 봐봐요. 끝까지. 얼굴도 많이 했네.
근육의 디테일,
자, 형 손 하나만 올리면 됩니다.
발톱,
자, 와, 대박입니다.
콧구멍까지,
다음, 다음.
이 팔 근육도 삼 개월 전에 오픈돼서 여기에는 지금 아직 색깔들이 다 남아있어요. 아, 진짜 신기합니다. 아, 대단해요.
근데 나 궁금한 거 하나 있어. 이집트 사람들 왜 이렇게 사기꾼이 많아? 이게 왜 그런 거야, 진짜?
이건 왠지 잘 봐봐요. 잘 봐봐요. 나라마다 그냥 모든 사람이 하는 비즈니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 가면 그냥 삼성, 엘지, 그래서 모든 한국인들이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응. 음. 음.
이집트는 관광 사업이잖아요.
아. 어.
그냥 그 친구들이 외국인한테 돈 진짜 엄청 많이 벌고 있어요. 피라미드 가서 제가 얘기했는데 비키 많이 했다고. 기념품 받는 사람 다 비키입니다.
음. 음.
진짜 그냥 구십구 퍼센트 너무 많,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진짜. 근데 그게 돈이 되니까.
그냥 이 친구 하는 일이 그냥 그런 일이에요. 그런데 보통 그냥 일반인 만나면 진짜 기분 좋아요.
음.
아쉬운 거 그냥 손님들이 이집트로 올 때 그런 나쁜 사람밖에 안 만나요.
너무 어, 그래서 여행하기 너무 피곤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는.
일반인 못 만나서 진짜 너무 아쉬워요. 근데 제일 신기한 건 뭔지 알아요? 외국인한테만 아니라 이집트인이라도.
아, 진짜.
친구들이 보통 피라미드 갈 때 저한테 오마 피라미드 언제 가냐고. 진짜 저도 그냥 혼자 가면 무서워요.
아, 진짜? 자.
진짜 피라미드 들어, 피라미드 들어가기 전에 그냥 낙타 타실래요? 마차 타실래요? 손님께 그냥 삼백 달러까지 받아요. 낙타 한 시간, 두 시간 타도 이백 달러 받아요. 이집트인이라도 그냥 يا عم لسه متغدى والله لسه متغدى لسه متغدى اقسم بالله.
음.
아무튼 그 친구들이 그냥 이집트인한테도 그냥
음. 아, 진짜?
모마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모마, 저 자기 어필 좀 해줘요.
아, 안녕하세요. 제가 모마라고 하는데 그냥 이집트 오셔서 꼭 만나서 같이 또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모마, 네, 모마 투어의 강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한국말 진짜 잘해. 어, 설명을 너무 완벽하게 잘해줘. 한국인보다 한국말 더 잘해.
그러니까 아, 아, 한국을 못 가봤지만 한국을 가본 친구 같아요.
아, 아 진짜 진짜 닭살인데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잘 가세요.
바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